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2월 마지막 주 지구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일상에서 쉽게 전도를 생활하도록 돕는 일상전도훈련이 3월 13일 목요일부터 7주간 분당채플 102호에서 진행됩니다. 복음에 대한 확신과 전도의 성경적 의미를 정립하며 일상에서 전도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훈련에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신청은 교회 홈페이지와 양채플 등록 데스크에서 할 수 있으며 자세한 사항은 국내 선교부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93기 세상 중보의 길 세미나가 3월 7일 금요일부터 진행됩니다. 신청은 양채플 등록센터와 교회 홈페이지에서 하실 수 있으니 세상 중보의 길 세미나를 통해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교육훈련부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5 지구촌 예배학교가 3월 6일 목요일부터 7주간 진행됩니다. 지구촌 예배학교는 온전한 예배 회복을 통해 신앙의 성숙과 삶의 변화를 일으키는 다양한 커리큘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교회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예배 회복을 통해 삶의 변화를 경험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지난 4주간 진행된 미취학지구 어린이지구 겨울축제와 청소년지구 겨울수련회가 은혜 가운데 마쳤습니다. 미취학과 어린이 겨울축제는 어린이 2,557명과 교육목자 651명이 참여했고, 청소년 겨울수련회는 청소년 964명, 목자 372명이 참여해 은혜와 기쁨이 넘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구촌의 다음 세대들이 겨울축제와 수련회 이후에도 계속해서 믿음의 자녀로 살아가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이동원 원로 목사님께서는 2월 18일부터 26일까지 이집트 성지순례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함께 참석한 모든 성도가 이집트 성지순례를 통해 성경 속 역사들을 직접 체험하고 배워가는 뜻깊은 시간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진행되는 모든 일정이 은혜 가운데 무사히 마칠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3월 11일 화요일부터 8주간 진행되는 제23기 지구촌 호스피스 세미나가 모집 중에 있습니다. 성서적 부모로 자녀들을 세우기 위한 파더후드 성서적 부모교실이 3월 7일 금요일부터 양일간 진행됩니다. 3월 초부터 5월 말까지 진행되는 제59기 전도폭발훈련 훈련생을 모집 중에 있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주보 광고와 교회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